예, 안녕하세요. 월출봉입니다. 밀어도 세 분을 준비를 했습니다. 일 번은 명명품인 황화 살구이고요. 이 번과 삼 번은 무명품입니다. 일 번 명명품 황화 살구입니다. 이 종자는 난실에서 직접 꽃을 확인한 명명품 황화 살구입니다. 음, 최대 길이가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나옵니다. 넓이는 한 영 점 오에서 영 점 육 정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명명품 황화 살구 한 촉입니다. 뿌리가 약간 검은데요. 이것은 마스나가를 얹어놨기 때문에 그런 영향이 있고요. 뿌리 상태를 보니까 새 뿌리가 지금 내리고 있는 상태입니다. 명명품 황화 살구 한 촉입니다. 이제 이 번은 두 촉이고요. 호피반입니다. 이것은 산지가 전남 함평 산지입니다. 무늬가 화려하게 잘 올라온 호피고요. 예. 모촉이나 잔유촉에 무늬 소멸 없이 잘 발현되고 있는 호피반, 호피반 두 촉입니다. 최대 길이는 한 십, 십 센티미터 정도의 폭은 한 영 점 육 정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호피반 두 촉입니다.
삼 번은 어, 산반호와 녹호가 혼재되어 있는 그런 종자입니다. 보시면 미세하게 산반호가 잘 들어간 상태고요. 이쪽에 보시면 녹호도 잘 들어간 상태입니다. 현재 상태는 확대를 해서 본 상태고요. 산반호와 산반 녹호가 혼재되어 있는 그런 종자목입니다. 종자목으로 좋은 종자목이니까요. 산반호와 산반 녹호가 혼재되어 있는 종자목으로서 또 잘만 키우면 산반 녹호로도 터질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그런 종자입니다. 폭수는 총 두 촉이고요. 길이는 이것도 한 팔에서 한 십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고요. 넓이는 한 영 점 오 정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산반호와 산반 녹호가 혼재되어 있는 종자 두 촉입니다. 예, 밀은 총 세, 세 분을 준비를 했고요. 이쪽에 배양에 관심 있으신 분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